암, 심장 문제, 그다음에 뇌출혈, 뇌경색, 뭐 뇌질환.
네.
아, 이것도 혹시 먹는 거랑 관련되어 있을까? 이 돌연사까지 이어지는 심근경색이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어떤 원인이 가장 영향을 많이 주게 됩니까?
일단 심근, 경색 이걸 보면,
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시오의 닥터 준스 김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쇼의 닥터준스 조준호입니다.
저희들 지금 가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가슴 중에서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 사실 우위를 가리기가 좀 어렵죠, 그죠?
네네.
가슴에는 이제 심폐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게 얼마나 중요하냐를 보면 우리 몸을 딱 보면 알 수 있죠.
네.
이 갈비뼈로 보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뇌다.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 촘촘하게 두꺼운 뭐 방어벽으로 이렇게 두개골이 감싸고 있죠. 그 중에서 중요한 심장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심장에 문제가 생겼을 때 굉장히 당황스러운 문제들이 많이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 CEO들이 가장 조심해야지 될 장기가 있습니다.
네.
이게 심장, 그 다음에 암이 생기는 거, 그 다음에 뇌출혈, 이렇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CEO들이 조심해야 될 질병 세 가지, 암, 심장 문제, 그 다음에 뇌출혈, 뇌경색, 뭐 뇌질환 이런 겁니다.
네.
근데 그런 것들을 다 따지고 보면요, 실제로 혈액순환이거든요.
그렇죠.
예, 대사의 문제에 관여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대사는 먹는 것과 관련이 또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심장 이야기를 이제 시작하면서도 좀 궁금한 게, 아, 이것도 혹시 먹는 거랑 관련되어 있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든단 말이에요.
음,
근데 제목이 돌연사예요. 근데 먹는 걸로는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문제가 되죠.
네, 네. 네.
물론 뭐 어느 순간에 갑작스럽게 될 수도 있겠지만, 이 돌연사, 그러면 돌연사의 주범, 심장마비를 만들어내는 이 원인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 돌연사까지 이어지는 심근경색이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어떤 원인이 가장 영향을 많이 주게 됩니까?
일단 심근, 경색, 심장의 근육이 경색이 막혔다는 뜻이거든요.
네.
근데 우리 예를 들면 우리 근육이 이런 데가 손상이 되는 거는 다 재생이 됩니다.
네.
근데 이제 몇 가지 재생이 안 되는 조직 중에 하나가 심장, 두 번째가 이제 신경 조직들이 대부분 재생이 안 되는데, 결국 그 재생이 안 된다는 거는 한 번 망가지면 이제 끝이 난 뜻이에요.
네. 네.
근데 이제 심근은 또 심근에 가는 혈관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혈관이 이제 좁아지는 거를 뭐라고 하냐, 이제 허혈성 이제 심장 질환 보통 이렇게 하고, 그게 이제 그죠, 허혈이 부족한 거죠.
피가 부족하다 이런 얘기네요. 허혈성.
그리고 그게 완전히 막혀가지고 이제 심장 세포 자체에 완전 이제 손상이 되는 거를 이제 심근경색이라고 하는데, 심근경색이 이제 왔다 그러면 50%는 병원에 도착하기 전에 돌아가십니다.
그렇죠.
그죠? 그리고 짧죠.
골든 타임이 엄청 뭐 짧은.
예. 그리고 실제로 병원에 도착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아주 세밀한 치료를 받아도 10%는 또 돌아가세요.
네.
결국 이제 심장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취약한 곳이기도 하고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인데, 결국 심근경색을 일으키는 뭐 여러 가지 뭐 동맥경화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 혈관의 사이즈가 중요한 거거든요.
네.
적절한 혈관의 사이즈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 적절한 혈관은 우리가 머릿속으로 지휘하는 게 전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거는 우리 몸에서 자동적으로 그 세포의 요구량에 따라서 넓어지기도 하고 좁아지기도 하는데, 그 좁아지는 데에 핵심이 자율신경 중에 교감신경이 하고 있고요.
음.
두 번째, 이제 넓히는 것들은 이제 자율신경 또한 관여를 하고는 있지만 실제로는 그 내피세포, 그 혈관을 싸고 있는 내피세포 자체에서 야, 나 너무 지금 너무 그 혈액이 안 오는 것 같아.
음.
스스로 이 산화질소 NO라는 걸 만들어내 가지고 이제 넓히는 작용을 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심근경색을 바라볼 때는 그냥 뭐 드라마 속에서 이렇게 자꾸 보는 거지만, 그 안으로 들어가다 보면 결국 전신 혈액순환하고 관련된 이야기가 되겠고, 그게 심장에 왔기 때문에 그냥 심근경색이지, 그게 뇌에 생기면 뇌경색이 되는 거고, 다른 데가 생기면 어떤 뭐 다른 사지에도 문제가 되는 거죠.
음. 네. 음. 네. 그렇죠. 뭐 당뇨병, 뭐 발가락으로 발가락에 문제가 생겨서 뭐 잘라내거나 이런 문제까지 이제 이어지게 되는 거와 똑같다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 그 심장의 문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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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우리 사실 제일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콜레스테롤이 혈관을 막았다.
네.
이게 좁아졌으니까 당신 스텐트 넣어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게 허혈성 뭐 심장 문제라든지 뭐 아니면 뭐 심근경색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그런 치료들인데, 그러면 콜레스테롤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교감신경의 문제로 혈관이 좁아져서 그렇다, 이런 이야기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음.
동맥경화가 먼저 진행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동맥경화 말 그대로 동맥이 딱딱해진 거예요.
네.
그러면 동맥이 딱딱해진 데를 우리 조직학적으로 봤더니 거기에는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꽉 막고 있고, 그 다음에 동맥 또한 이제 근육으로 되어 있는데 그 근육 세포 또한 딱딱해져 가지고 잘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죠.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전편에서 봤듯이 우리 몸에는 문제가 있으면 자가포식이라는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다 해결을 해버려야 되거든요.
네.
실제로 잘라봤더니 뭐가 들어있냐?
음.
자가포식에 실패한 채로 그 자가포식의 핵심인 그 리소좀이란 데에 이런 지방 덩어리가 막 끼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당화된 어떤 단백질 것들 같은 것들이 가득 끼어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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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리소솜 자체가 고장이 나버리는 상태네요.
고장이 나버린 거죠. 예.
네.
그 말은 시작은 그거인 거예요.
음.
우리가 이제 문제가 있다는 거를 우리 몸에서 알아채야 되는데 그게 교묘하게 바뀌니까 알아채지를 못하고 제거를 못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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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특히 뭐다? 산화 스트레스하고 하나는 당화다.
음.
그걸 누가 일으키냐? 당화는 당연히 장이 일으키고 있을 거고, 뭐 산화 스트레스야 뭐 여러 가지 대사 문제가 있겠지만 결국 호흡의 문제가 또 꽤 있을 수가 있겠죠.
네, 네. 음. 음. 네, 네. 그럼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는 사람이 이게 시간대가 새벽에 굉장히 조심하라.
네.
혈압도 새벽에 조심해라.
네네.
심근경색도 새벽에 조심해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새벽을 특히 뭐 더 조심해야지 될 이유. 왜 보통 뭐 추우니까 뭐 이렇게 하다가 혹시 그렇지 않을까?
네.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새벽 뭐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아, 네네. 일단 우리 몸은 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시계 차는 것도 있지만 우리 몸 자체에 생체 시계가 있는데 생체 시계에 따라서 뭐 체온도 조절이 되고 호르몬도 조절이 되고 면역도 조절이 다 되는데, 그 새벽 시간대가 그런 혈관에는 매우 취약한 시간대라는 거죠.
네, 네, 네. 생체 시계. 바이오리듬. 네.
자, 이제 세 가지를 특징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제 하나가 이제 코티졸이라는 겁니다.
코티졸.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아데노신이라는 성분이고, 세 번째는 이제 내피세포의 기능을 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죠. 음. 음.
그럼 내피세포의 기능부터 보면 새벽 시간대가 되면 내피세포의 기능이 거의 뭐 흡연하는 사람들, 그리고 뭐 당뇨가 있는 사람들에 준할 정도로 40%가 기본적으로 새벽에 떨어진다고 해요.
음. 세포의 기능이 떨어진다.
네, 기본적으로.
네. 음.
두 번째 이제 아데노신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아데노신은 저희 이제 불면증 파트를 보면 또 자세히 나옵니다.
음.
그 아데노신이란 게 우리가 주간에 열심히 일을 하고 나면 ATP라는 에너지원이 대사가 되면서 아데노신이라는 나머지 부분이 남거든요.
네.
그게 쌓이면 우리가 수면 압력이 생기면서 우리가 잠이 들게 되고, 그동안 잠이 수면하는 동안에 아데노신이 다 대사가 되면서 새벽에 이제 이렇게 각성을 하게 되거든요.
음.
근데 아데노신이 잠을 자게 하는 수면 압력만 일으키는 게 아니라 강력한 혈관을 확장시키는 요소죠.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제 내피세포도 기능이 떨어지니까 혈관 확장을 못 시키고, 아데노신도 다 떨어져 있으니까 확장이 안 되고, 거기다 이제 코티졸이라는 거는 스트레스 호르몬인데, 우리 스트레스는 퇴근하면은 낮아지고 출근할 때는 높아지거든요.
확장이 안 되고. 네. 올라가고.
즉 새벽이 되면 가장 높아지는데 이제 코티졸이 올라가면은 또 혈관을 수축시키는 기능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세 개가 짬뽕이 된 그 시간대가 새벽 한 5시, 6시쯤 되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이미 내가 뭔가에 스트레스가 많이 있었다. 그러니까 그 전날 누구랑 싸웠다거나 전날 막 술을 한 잔 먹고 막 담배를 뭐 줄담배를 피웠는데, 아, 다시 아침에 깨보니까 안 돼. 나 이렇게 살면 안 되겠어 하고 또 운동 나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추운 뭐 영하 마이너스 18도에 뭐 내가 이제 오늘부터 뛴다 하고 막 뛰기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갑자기 찬 기운이 오면서 혈관은 또 수축하게 되죠.
네.
이미 혈관은 수축하고 이완이 되는 능력이 떨어진 상태에다가 전날 받은 스트레스, 잠도 제대로 잤겠습니까? 잠도 못 잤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면서 이제 꽝 터지는 거죠.
복합적인 문제가 이제 관여가 되어 있다.
네.
이 뭐 다 한 가지 문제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복합적인 문제들이 새벽에 왕창 다 같이 연결이 될 가능성들이 굉장히 많다.
네. 네.
이런 식이네요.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뭐 금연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뭐 평상시에 혈관이 좀 좁아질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그다음에 식습관, 그다음에 뭐 내피세포를 좀 건강하게 하는 활성산소를 줄이는 거, 뭐 만성염증 줄이는 거, 뭐 이런 생활 습관들이 결국은 심근경색을 예방하는 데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
네. 그렇죠.
이런 이야기네요.
네.
네.
실제로 이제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혈관을 조율하는 핵심 요소는 이제 교감신경인, 그러니까 자율신경 중에 교감신경이 되겠고, 이제 내피세포의 기능인데, 그래서 교감신경이 적절하게 알아서 관리할 수 있도록 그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우리가 핵심이라고 보죠.
네. 네.
그러면 우리 교감신경은 어떻게 할까요? 뭐 우리가 교감신경에다 뭐 밥을 줄 수는 뭐 영양제를 줄 수도 없는 거지 않습니까?
네.
최소한 우리가 확보해 줘야 될 거는 교감신경의 길목들이 뭐 잘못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 교감신경의 길목이 어디냐? 교감신경의 핵은 목 위에 있는 뇌간에 있고 경추를 따라서 내려와서 우리 흉추에서 빠져나가는 거거든요.
척추. 네.
그래서 목과 등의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 새벽 시간대가 가장 취약한 시간이니까 목과 등이 더 나빠지는 잠자는 자세가 되지 않도록, 말하자면 너무 높은 베개를 쓴다거나 아니면은 뭐 넷플릭스 보다가 막 소파에 기대 가지고 막 이렇게 주무신다거나 이런 자세들이 유발할 수 있으니까 자세를 좋게 하는 게 핵심이고, 우리 내피세포를 손상시키는 거는 결국에 산화 스트레스지 않습니까?
네. 베개. 네.
활성산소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호흡을 좀 잘 살려주려면 이제 우리 평상시에 유산소 운동도 좀 적절히 해주시고 금연도 해주시고, 그리고 또 활성산소를 또 많이 쓰게 하는 것들이 우리가 일을 너무 많이 하는 거거든요. 과로, 과음, 또 과한 운동들 이런 것들을 현재 컨디션에 맞춰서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걸로 보입니다.
심장 돌연사에 대해서 얘기해서 굉장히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서 이게 뭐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고 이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싶었었는데 원장님 말씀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왜 앞에서 계속 했던 이야기들 그것에 그냥 반복일 뿐이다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네. 네네. 네.
이 심장에 관여되는 신경들이 그러니까 신경이 가야지 뛰니까요.
네. 네.
관여되는 신경들이 목 하부에서부터 흉추 상부, 상부 흉추 그 사이에 있는 신경들이 전부 다 심장과 이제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빠져나오죠. 네.
이렇게 많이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은 어느 하나가 고장이 나도 잘 뛸 수 있도록 계속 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어 있는데, 문제는 그 많은 것들 중에 하나가 고장나도 심장은 약간 삐끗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그 교감신경을 또 좀 더 이렇게 강화시키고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목과 등의 척추 배열이 굉장히 또 중요하고, 또 조금 더 들어가서 내피세포의 기능, NO를 만들어내는 거, 그 다음에 또 새벽 시간을 좀 주의하시고 활성산소를 많이 만들어내는 그런 생활 습관들을 좀 조심하셔라, 이런 이야기로 오늘 이를 요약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 뭐 대단한 이야기들을 이제 좀 들은 것 같고, 다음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